마른 거 치고 있는 거라고요. 반가워요. 옷 새로 산 거 아니고 이제 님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 룩. 님들이 맨날 말하는 왜 깨진 아이폰 뒷면 그리고 아디다스. 내가 물론 이걸 피우진 않아요. 그 뭐라 해야 돼. 아이스블라스트 피우진 않아요. 그리고 레깅스. 오케이? 레깅스까지 그 룩을 한번 입어봤습니다. 님들이 맨날 말해가지고 아 나도 그 룩 한번 입어볼까? 이런 느낌으로다가 한번 입어봤어요. 깨진 아이폰은 아주 심각한 상태로다가 있습니다. 깨진 아이폰은 이렇게 있고요. 깨진 아이폰은 이 정도로 깨졌어요. 여기 주머니에 뭐 들어있어? 주머니에 뭐가 들어있는데? 아무튼 돈이었으면 좋겠다. 아 근데 여기 안을 볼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이것만 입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. 제가 귀찮아가지고 옷 입는 게 귀찮아서 그냥 이것만 입었어요. 옷 입는 게 존나 귀찮아가지고 옷은 입고 입어야 되는 거 맞는데 그냥 옷 입는 게 너무 귀찮아서. 왜냐면은 사실 혼자 사는 사람들 옷 잘 안 갖춰 입고 자잖아요? 옷 잘 안 갖춰 입고 자잖아요? 그니까 내 일어나자마자 그냥 대충 옷 입는단 말이야. 저는 근데 항상 고등학교 다닐 때 전교 뒤에서 2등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억울했죠. 아, 이럴 거면 차라리 내가 뒤에서 1등을 해야 좀 간지가 나고 나중에 풀썰이 생기는데 왜 난 전교 뒤에서 2등일까. 일단 포니테일 한번 묶어볼게요. 지금 학창시절 일진 같다고요?
고개 옆으로 돌리고 귀 보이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? 부탁드립니다.
아이스블라스트 잘 피시게 생겼어요. 근데 제가 중요한 건 맨솔을 안 핍니다. 저는 맨솔 혐오자여가지고 맨솔을 절대 안 펴요.
진짜 미안한데 어디가 애플입이라는 거임? 리을 니은 궁금해서 그럼 애플입이 도대체 어디?
개 악질이에요, 님. 님 개 악질이에요. 저 나름 님들이 자꾸 저한테 이거 없다 저거 없다 저지랄 하시는데 저 나름 딴 거 없는 거 치고 마른 거 치고 있는 거라고요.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욱하지 마세요. 제가 그래도 나름 발이 예쁜 편이에요. 발이 좀 더러워서 그렇지, 발이 예쁜 편입니다.
문 열고 Don't Cry 안 부르냐고요? Don't Cry 문 열고 부를 순 없죠. 야!
쓰레기통 위 확대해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?
아, 쓰레기통 위요? 이렇습니다. 제가 쓰레기통 위에서 담배를 존나 펴가지고, 쓰레기통 위에서 담배를 존나 펴가지고 상태가 좀 저렇습니다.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. 아니 근데 나는 내 스스로는 잘 씻어. 내 스스로는 잘 씻고 님들이랑 마주쳐야 되기 때문에 잘 씻어요. 발은 왜 그래? 발은 잘 안 씻어요. <laughs> 발은 잘 안 씻어요. 아, 발은 그냥 잘 안 씻어요. 제 맘이에요. 발은 어차피 계속 내가 여기 더러운데 밟아가지고 더러워지는데 뭐 어때요? 맨날 발은 맨날 더러워도 괜찮습니다. 발은 내가 더러운데 밟으니까 괜찮아요.